안녕하세요. 에스라성경강좌, 오늘은 민수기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민수기라는 책 제목의 뜻은 백성의 수를 기록하였다 하는 그런 말이죠. 원래는 이 히브리 성경에는 베미드바르, 베미드바르, 광야에서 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헬라어로 성경을 번역하면서 이 민수기 책 내용 중에 인구조사가 두 번 나옵니다. 그래서 인구조사가 두 번 나온다고 해서 책 이름을 Numbers, 숫자들이라 이렇게 책 이름을 바꾸었던 것이죠. 이것, 이것을 따라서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민수기라 이렇게 책 제목으로 정해져서 오늘날 우리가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일 년 정도 머물고 있던 그 시내산, 시내 광야에 있는 호렙산이라고도 하지요. 이 시내산을 출발해서 약 삼십구 년 동안 광야를 지나면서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 모압 평지에 도착하기까지의 그 과정을 기록한 책이 바로 민수기입니다. 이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 아래에서 한 일 년 정도 있었다 그랬죠? 일 년 가까이. 일 년 남짓 머물러 있는 동안에 하나님과 언약을 또 체결하고 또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십계명을 받지 않았습니까? 십계명 어, 규례를 받아서 어, 받았고 그 다음에 또 레위기를 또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성막의 그 모양과 그 설계 도면이죠. 성막의 모양과 설계를 받아서 회막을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께 봉헌하고 그리고 또 애굽에 나와서 첫 유월절 그 절기를 지키는 그런 일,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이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바로 이 민수기 내용인데 이것이 이제 출애굽기 마지막 장인 그 사십 장, 사십 장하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 레위기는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본 레위기는 바로 그 시내산에서 받은 그 율법을 말을 하는 것이고, 이제 그 과정들을 우리가 보려면 출애굽기 사십 장을 하고 연결이 되어서 민수기는 출애굽기 사십 장 이후에 그 말씀으로 연결이 된다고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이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내산을 떠나서 바란 광야를 지나서 신광야, 어, 그러니까 진이라, 진이라 그러죠. 혹은 친광야라고도 합니다. 그 진광야에서 본격적으로 삼십팔 년 동안 방황을 하면서 훈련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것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어, 그들에게, 어, 그들을 앞으로 그 제사장 나라, 그리고 거룩한 백성, 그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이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훈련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가 기록된 레위기 말씀을 가지고 이 삼십팔 년 동안, 그러니까 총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훈련을 받게 하십니다. 그런 말씀이 담겨져 있는 어, 책이 바로 민수기다 하는 것을 여러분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성경을 볼 때 그 칠화 원칙을 가지고 먼저 정리를 하자 그랬죠. 이 민수기도 칠화 원칙을 가지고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민수기의 기록 시기는 그 주전 천사백사십오 년에서 천사백사십육 년. 그 왜 이런 연도가 나오느냐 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 출애굽할 때, 그때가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입니다. 그 요, 이 연도는 우리가 꼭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에 그 애굽에서 나왔다. 애굽에서 나와서 한 일 년 정도 지나서 이 그 레위기가 기록되고 또 훈련을 받으면서 민수기가 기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전 천사백사십오 년에서 천사백사십사 년경이다. 물론 기록 장소는 광야겠죠. 광야, 모압 평지. 그리고 어, 기록한 자는 물론 모세고요.
또 에스라가 완성했다, 그렇게 또 봅니다. 민수기의 대상자도 모든 시대, 모든 사람들이 다 읽어야 할 말씀이지요. 오늘 우리들도 읽어야 할 중요한 말씀. 중요한 내용은 레위기대로, 레위기대로 살아가는 그 삶의 훈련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레위기 말씀대로 이제 먼저 살아보는 거는, 보는 거예요. 그 훈련 과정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죠. 기록 방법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하면서 그 일지처럼 기록을 했습니다. 일지처럼. 그래서 이 이런 참 성경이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남겨지고 우리가 이걸 읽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기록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이 광야, 광야의 훈련 과정들을 그들에게, 그들에게 보여주고 어, 그 과정들을 또 어, 기록해 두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되었다. 그렇게 어, 보면 되겠습니다. 이 민수기 내용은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동 경로에 따라서 크게 이제 우리가 넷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우선 이, 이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여섯 개 광야를 거치게 됩니다. 물론 광야는 사막이죠. 예. 그러니까 여섯 개의 어, 크고 작은 상, 사막을 이들이 가로지르면서 훈련을 받는 것이죠. 여러분, 한 이백만 명 정도 됩니다. 수가. 이백만 명이 되는 이 인구가 뭐 사람뿐이겠어요? 이들이 애굽에서 키우던 가축들도 얼마나 많이 끌고 나왔겠어요. 그 이 참 어린아이 또 어, 노인 되시는 분들, 또 여인들, 그 이런 또 많은 이런 또 종들을 함께 해서 뭐 우리가 참 적게 잡아도 이백만 명 정도 되는 이 인구가 그 사막을 여섯 개의 사막을 지나갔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라암세스 출발해서 홍해를 건넌 후에 어, 수르 광야, 에담 광야, 신 광야를 거쳐서 시내 산이 있는 이 시내 광야까지 와서 여기서 한 일 년 정도 머물고, 이제 이 또 바란 광야를 거쳐서 어, 진 광야, 진 광야에서 여기서 이제 약 삼십팔 년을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요단강 동편의 모압 평지에 도착하기까지의 이 기록이다. 이게 민수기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민수기에는 어, 여러분 그 크게 네, 그 내용을 크게 네 수로 나눌 수 있다 그랬죠. 그 첫째는 시내 광야를 떠나기 전 그 행군 준비를 합니다. 이제 그 바란 광야를 향해서 그 이제 나가야 되는데 그 준비를 이 시내 광야에서 하게 돼요. 그 이 <clears throat> 시내 광야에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내 광야에서 신광야 가데스 바네아, 가데스 바네아로 이들이 이제 출발을 하게 되죠. 그 거기 가서 이들이 삼십팔 년의 광야 생활을 여기서 하게 됩니다. 뭐, 그 뭐 멀리 다니지도 않아요. 이 광야, 진광야와 바란광야 이 주변을 삼십팔 년을 방황하면서 훈련을 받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진광야에서 요단 동편 모압 평지까지 과정을 또 우리가 나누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정복 준비를 하는 그 과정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런 과정들이 민수기의 내용인데 이걸 크게 네 개로 나누어서 공부를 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이 시내 광야를 떠나기 전 그 행군 준비하는 과정 정도만 오늘 좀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내 산을 떠나기 앞서서 이들이 이제 그 준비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일 장부터 어, 일 장 일 절부터 구 장 십사 절까지 어, 그들이 준비하는 과정인데요. 먼저 성막 봉사를 위해서 레위 지파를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민수기 삼 장 팔 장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 시내산 아래에서 성막을 지, 지었잖아요. 성막을 세웠는데 그 성막을 세워놓고 거기에서 하나님께 봉헌을 하고, 어, 그리고 그 성막에서 봉사할 사람, 그러니까 제사장을 도와서 성막에서 일할 사람, 그 일할 사람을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하나님이 선택해서 세우십니다.
그런 내용들이 삼 장, 팔 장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열두 지파 지도자들이 이제 성막을 세우고 봉헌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지요. 그 이 열두 지파 지도자들이 하루에 한 사람씩 그 차례로 나와서 제단에다가 봉헌을 합니다. 그 봉헌을 드리는 그 예물들이 각, 각 지파마다 다, 다 똑같아요. 똑같은 봉헌 예물을 이제 열두 지파 지도자들이 하루에 한 사람씩 한 지파가 이렇게 예물을 드리는 내용이 칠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준비하는 일이 뭐냐면 광야에서 첫 유월절을 지키지죠. 예. 애굽에서 나온 지 이 년째 되는 해, 일월 십사일이 유월절이잖아요. 이 년째 되는 해 일월 십사일에, 그러니까 출애굽한 지 만 일 년이 되는 해 일월 십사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시내 광야에서 첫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그 나올 때 이들이 유월절 날 유월절 지키고 그 다음 날 나왔잖아요. 그게 이제 유월절의 시작이지요. 그 유월절의 시작으로서 첫 이제 그 절기로서 유월절을 지킨 것이 시내산에서 그들이 시내산을 떠나기 앞서 시내산에서 일월 십사일 날 유월절을 지켰다. 그리고 이제 또 민수기 일 장 이 절에 일 장과 이 장에 보면 또 출발, 이제 출발하기 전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명령을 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지 이 년째 되는 해, 그 첫 유월절을 지키고 나서 이월 일일, 이월 일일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를 조사를 해라. 그래서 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 다 조사하지 않고요. 각 지파별로 이십 세 이상 되는 성인 남자들, 그러니까 싸움에, 사, 싸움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성인 남자들, 이십 세 이상 성인 남자들, 어, 사, 남자들 수만 조사를 합니다. 조사를 했더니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이것도 좀 우리가 기억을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어요.
여기에 이제 여자들이 아내가 다 있을 거 아니겠어요? 성인이니까. 그리고 또 어린아이도 있을 것이고, 또 노인들, 뭐 싸움에 나가서 싸울 수 없는 그런 노인들도 상당히 있을 줄 압니다. 그리고 또 이십 세 이하의 남녀들, 그 이런 사람들 다 합치면 한 이백만 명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열두 지파의 족장들을 세워서 각 진영에 세 지파씩 묶습니다. 세 지파씩, 세 지파씩 묶어서 네 진영으로 어, 나누어 가지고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어, 사면에 진, 진을 치도록. 그 앞으로 이제 계속 이런, 이렇게 진, 진을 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서 진을 치고, 움직일 때도 이, 이, 이들의 그 차례대로 어, 움직여 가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신 것이지요. 이들의 열두 지파의 진영 배치도를 한번 어, 우리가 보십시다. 네. 여기 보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 진을 친 광경이죠. 진을 친 광경인데, 여기에 이제 이들이 그 진을 치면서 어, 그 어떤 배치도가 어떻는지 한번 보십시다. 배치도가. 예. 예, 배치도가 이렇습니다. 여기 보면 이들의 그 배치도가 이제 동쪽이 앞쪽이죠. 동쪽이. 동쪽을 향해 앞쪽이고, 이 성막이 정중앙에 있습니다. 성막 중앙으로 해서 성막 앞에 아론 자손, 그리고 좌우 뒤쪽에 이 그 레위 자손, 므라리 자손, 고핫 자손, 게르손 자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세 지파씩 이렇게 묶, 그 나누어서 이들이 그 앞쪽 또 좌우 뒤쪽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 이렇게 해서 이제 진영이 배치되었던 것이죠. 예. 이렇게 해서 이들이 그 출발할 때도 이 차례대로 진영을 갖추어서 출발을 하고, 이런 것을 볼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매우 참 모든 움직임에 질서 있게 행진을 하는데도 그 질서 있게 행진을 하도록, 그리고 각 지파의 그 진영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이들이 머물 때도 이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진영이 이, 그 갖추어지도록 그렇게 모든 것이 성막 중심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라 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어, 우리가 계속 한번 보십시다. 그 다음에 레위인의 그 인, 레위인들도 인구를 조사를 합니다. 레위인들도 이 레위인은 게르손, 고핫, 또 므라리 이렇게 세 아들이 있지요. 아, 그들 그들의 그 어, 가문에 따라서 어, 레위 지파는 일 개월 이상, 일 개월 이상 모든 남자의 수를 세어봅니다. 일 개월 이상. 그 일 개월 이상 된 모든 남자의 수를 세어보니 이만 이천삼백 명. 그 레위, 레위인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어, 우리가 한번 성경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민수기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첫 태에 처음 난 자를 대신케 했다. 그러죠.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이 첫 태는 처음 난 자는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그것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레위인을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시지요? 레위인은 내 것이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처음 난 자는 다 내 것이지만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히 구별했다. 그걸 대신해서 내가 레위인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레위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 레위인의 이 참 위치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처음 난 것을 대신한 사람들이 레위인이다. 그들의 수를 한 달 이상 된 모든 남자의 수를 세어보니 이만 이천삼백 명이었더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를 떠나기 전에 행군 준비가 또 몇 가지 더 남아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성결을 요구하십니다. 거룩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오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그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모든 문둥병 환자와 유출병이 있는 자, 부정한 자들이잖아요. 또 죽음으로 부정된 자들, 이런 죽음으로 부정케 된 이런 부정한 자들은 다 진 밖으로 내어보내라.
물은 남녀하고, 남녀하고 다 진 밖으로 내보내라는 겁니다. 열애가 그 어떤 경우에, 경우라도 이렇게 문둥병 환자나 그 나병 환자지요. 유출병이 있는 성병이라 그랬죠. 또 죽음으로 부정케 된 자들, 이런 자들을 진 밖으로 내보내라. 그들로 진을 더럽히지 말게 해라. 왜? 그게 중요한 겁니다. 왜? 내가 그 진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어, 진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앞에서 보았듯이 여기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이곳에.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나병 환자들, 또 유출병이 있는 자들, 죽음으로 부정케 된 자들, 이런 자들은 저 진 밖에 머물게 하고, 그 이제 그들이 이제 낫게 되면 또 어떻게 합니까? 정결 예식을 치루어서 이 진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서 그 이들이 성결해야 된다, 거룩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어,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 생활이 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요구하시는 것이 거룩이라는 것이죠. 항상 성결해야 된다 하는 것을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시린 규례를 하나님께서 그 민수기 육 장에 나시린 규례가 있습니다. 그 이 남자나 여자나 나실인으로, 나실인, 그 인자는 사람 인자고 나실하면은 구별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내가 구별되어 살고 싶다, 헌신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쉽게 말하면 헌신하여 살겠다. 어떤 특별한 서원을 하고 자기를 구별해서 하나님께, 나는 하나님께 드리, 드리고 싶다, 내 자신을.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려면 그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랬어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또 소, 서원하고 있는 동안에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마라. 그러니까 머리털을 밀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시체에 가까이 하지 마라. 자기를 부정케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런 나실인 규례가 민수기 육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나실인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삼손 같은 사람, 나실인이지요. 그가 그 나실인을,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할 그 규례를 그가 어기게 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이 오경을 통해서 우리가 잘 공부를 해야 앞으로 구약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준비사항이 제사장에게 기도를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제사장인 아론이 제사장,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이잖아요. 그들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축복을 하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 축복의 내용이 바로 그 이 민수기 오 장에 나오지요. 오 장 일 절. 어, 민수기 오 장이 아닙니다. 민수기 그 육 장. 예, 죄송합니다. 예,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그리고 이십육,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이죠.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축복해라, 축복해줘라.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은 항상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축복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우리 같이 볼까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게 이, 이 말씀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해주고 싶다는 겁니다. 하나님. 가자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 싶고 또 지키시고 늘 지켜주고 주고 싶고 그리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싶다, 이, 이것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제사장에게 그들을 위해서 축복을 해라. 그러면 내가 주겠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원하시는데 우리 인간이 자꾸 하나님을 멀리하고 배반하고, 그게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이런 걸 이렇게 하나님은 하고 싶은데 정작 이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그 속이 상하신 거예요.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들이 출발하기 전에 이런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시고 드디어 이들이 시내산을 떠나서 바란 광야를 향해서 가데스 바네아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 내용은 우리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이어서 계속 하고 싶지만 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좀 이제는 조금 짧게 짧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바란경으로 가는 이 내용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